안녕하세요. 오늘은 냉이 된장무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재료 소개 들어갑니다. 아, 냉이 한 봉지 정도 준비했고요. 깨끗하게 씻어서 여기 칼로 잘 다듬어서 모래 같은 거 다 씻어 주셔야 되고요. 어, 된장은 한 반 큰술 정도 필요하고요. 참기름 한 큰술, 매실청 한 큰술, 그 다음에 통깨 약간, 그 다음에 다진 마늘 한 큰술 필요하고요. 자, 이건 대파 약간 필요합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자, 팔팔 물을 끓여주시고 우선 냉이를 한 일 분 정도 살짝 데쳐 주실 거예요. 어, 너무 오래 데치면 숨이 확 죽어서 맛이 없고요. 한 일 분 정도만 살짝 데쳐 주시면 아주 부드럽게 드실 수 있어요. 자, 요렇게 한 일 분 정도만 데쳐 보도록 할게요. 일 분 정도 데친 냉이를 찬물에 깨끗이 씻어 주시고요. 물기를 빼주실게요. 자, 물기를 빼준 냉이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주실게요. 냉이는 뿌리가 생각보다 길어서, 어, 조금 잘라주지 않으면, 어, 생각보다 이제 크거든요. 길거든요. 그래서 조금 먹기 좋게 잘라주시고 그릇에 담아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대파도 송송송송 썰어서 같이 무쳐주도록 할게요. 자, 된장은 한 반 큰술 정도 넣어주시고요. 참기름, 참기름 한 큰술 정도 넣어주시고, 매실청도 한 큰술 정도 넣어주시고, 좀 많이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마늘 다진 거, 통깨 한 큰술 정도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자, 한 요 정도 물기로 잘 만들어 주시고요. 아까 준비된 <clears throat> 냉이에다가 양념장을 다 넣어 주실게요. 자, 조물조물 해주시면 이대로 아주 맛있는 냉이 된장무침이 완성되는 겁니다. 아주 냉이는 아주 봄에, 어, 맛있는 재료, 아, 저, 맛있는 음식들을 해먹기 아주 좋죠. 향긋하고 아주 부드럽고요. 그래서 냉이만 가지고도 된장국이나 이런 무침 같은 거 해서 드시면 아주 봄을 만끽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아주 맛있게 무쳐줬고요. 간을 한번 보시고요. 음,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조금 달콤한, 새콤한 맛을 좋아하시면 이렇게 매실청을 조금 더 넣으시고, 음, 고소한 맛을 좋아하시면 이렇게 참기름 같은 것도 가감하시면 됩니다. 자, 예쁜 그릇에 담아볼게요. 자, 이렇게 예쁜 그릇에 담아내면 아주 먹음직스러운 냉이.
그렇지, 그렇지. 여기에 통깨 살짝 뿌려주시면, 자, 냉이 된장무침 완성입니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냉이 된장무침 아주 맛있게 완성이 됐습니다. 음, 아주 향긋하고요. 냉이는 아주 부드럽기 때문에 음, 간도 딱 맞고요. 이렇게 밥 한 공기 준비하셔서 고추장 같은 것도 살짝 비벼서 드시면 아주 맛있는 한 끼가 되거든요. 그래서 고추장에 같이 올리셔서 슥슥슥슥 비벼 먹으면 참기름도 살짝 넣어주시고요. 슥슥슥슥 비벼 먹으면 아주 훌륭한 한 끼가 되죠. 자, 음, 아주 고소하고, 음, 된장무침만으로도 맛있는데 뭐 고추장 이렇게 비벼 먹으니까 그 맛이 또 더 색다른 배가 되는 그런 맛이 있습니다. 음, 여러분도 냉이 된장무침 만들어서 반찬으로도 맛있게 드시고 비빔밥에도 넣어서 드시면 아주 즐거운 봄 식탁이 될 것 같아요. 항상 건강하세요.